강서수타님이 인수야 너 주먹 맵다 매워. 전 아직 경기 끝나고도 제가 쓰러진 영상 아직 안 봤거든요. 아니 너무 좋아하신. 오케이. 자. <laughs>
네, 반갑습니다. 버거형입니다. 자, 버거형의 스타 악플읽기. 지금 뭐 장안의 화제입니다. 조만간에 뉴진스
뉴진스야?
그런 분들도 좀 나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 자, 오늘 모실 스타는요, 버거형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 스타고요. 이분은 아마 욕을 개처먹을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는 동생이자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멋진 분이 오늘 나오십니다. 선서, 나 버거형 스타 악플읽기 만약에 안 웃겼을 시에 버거형 계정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분을 모시겠습니다. 바로 명현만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스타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어쨌든 뭐 격투기 선수로 계속 활동하고 있었고 유튜브에서도 명현만 TV도 계속 운영하고 있고요. 하지만 최근에 좀 패배했던 이력이 있는 명현만이라고 합니다. 예. 아니 사실 제가 그 최근에 경기를 하고 주눅이 좀 들었어서 버거 형님께서 이제 와서 기운 좀 내라. 아, 형님 그 방송 나가서 뭐 맛있는 것도 좀 드시고 하나요 했는데 오게 된 방송이 악플 읽기. 아이고, 하여튼 뭐 잘 해보겠습니다. 예.
와우.
<clears throat> 선서, 나 명현만은 버거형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웃긴 악플을 낭독하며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선서.
만일 화를 낼 경우 유튜브 명현만 계정 삭제 및 프로파이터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 의견이 아닌데 이거 참. 따스한 봄날 명현만 이상. 제가 화를 내는 편은 아니라서 화를 낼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사실 아무리 뭐 큰 악플이라도 화를 내진 않았었거든요. 제 잘못이겠거니 하고 했었는데 그런 마인드로 한번 일단은 악플을 읽어보겠습니다. 예. 자, 밀크앤 라떼님이 버거형이 자꾸 제자 제자 하는 거 보니 진짜로 헷갈리기 시작했어. 버거형이 자꾸 제자라고 하는 거 보니 현만 형도 사실 별거 아니구나 하고. 아니.
화내신 거 아니에요? 화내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전 재밌게 넘길 수 있고요. 이분도 뭐 사실은 뭐 진심은 아닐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냥 재밌게 얘기하신 것 같으니까. 근데 진짜로 이거 제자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왜냐면 그게 중요해요. 왜냐면 그래야지 제가 좀 싸움 잘해 보이는 게 좀 있어서 이게.
아, 기다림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형님, 그동안 모자란 애들 상대로 참교육 영상 찍으시다가 이번에 제대로 담당일진 만나신 거 잘 봤습니다.
제가 격투기 인생이 제가 좀 오래됐는데 제가 항상 뭐 이렇게 나약한 선수들하고만 이렇게 한 건 아니었거든요. 예. 이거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거 경기 끝나고 안와골절 당하고, 아, 지금도 밤에 눈물이 가끔 납니다. 네. 진물인지 눈물인지. 아, 좋습니다. 예. <clears throat> 친친님, 아이디 친친님께서 이번 대회에서 간장게장집 홍보하려고 형 얼굴 속살 가득 채워서 옆으로 쓰러진 다음 기어가는 모습 보고 진심 감동받았잖아. 아, 나 이게 간장게장집 꼭 먹으러 갈게. 아, 예. 전 아직 경기 끝나고도 제가 쓰러진 영상은 아직 안 봤거든요. 근데 이게 댓글 좋아요 누른 분들인가요? 이게 강서수타님이 인수야 너 주먹 냅다 매워. 황인수 선수 정말 잘했고요. 인정합니다. 황인수 선수 최고예요. 예. 아이디 동네 정씨님께서 형님 솔직히 유튜브에서 처음 뵀을 때 간장게장집 사장님 같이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간장게장집 하셔서 진짜 놀랐습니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이디 오스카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예. 현만이는 존만이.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 오케이. 자. <laughs> 선수가 경기에서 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럼요. 지면 또 뭐 그럴 수도 있고 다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죠?
맞습니다. 네.
화를 낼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사실은. 아무리 뭐 큰 악플이라도. 자, 썬. 현만이 형 먹방도 잘하는 줄 알았는데 주먹도 잘 먹더라. <laughs> 역시 우리 형. <laughs> 아, 이거 근데 이런 악플이 진짜.
진짜로, 예, 진짜로 구독자분들이 달아주신 거예요.
써주신 거예요.
와, 진짜 웃기다.
그리고 또 아이디 바닷가님께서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강한 남자 명현만. 이 타이밍에 이게 나오면 또 존만이 이렇게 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강하다고 아직 인정해 주시니까. 예. 자, 최용현님께서 현만이 처음 봤을 때보다 인간적으로 성장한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다. 이번 악플 읽기로 한 단계 더 성장하길 바란다. 나도 올해 중학교 진학해서 <laughs>
정확하게 읽어주셨네.
나도 올해 중학교 진학해서 열심히 성장 중이니 다음에 혹시 마주치면 스파링이나 한번 뜨자. 자, 또 아이디 용가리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석구가 그대를 <laughs> 힘들게 할지라도 노여워하거나 슬퍼 말라. 석구보다 단단한 <laughs> 간장집게가 <laughs> 그대의 삶을 풍족하게 해줄지니.
아, 좋은 말씀 또 감사드립니다. 예. 석고는 아니니까 또, 예, 예, 또. 자, 아이디 포켓맨님께서 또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현만이 형, 첫 다운 당할 때 모습이 딱 내가 만취하고 침대로 다이빙 뛰는 거랑 똑같더라. 그만큼 이제 파워가 셌습니다. 예. 상대가 잘한 거니까요. 아이디 이름성님. 자, 경기 지셨는데 악플 달기가 너무 죄송하네요. 회복하셔서 더 좋은 모습 보여주십시오. 아, 예. 아, 그래도 지금 많이 회복이 됐고 힘들었죠, 아무래도요. 예, 그런데 지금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또 열심히 또 자영업도 하고 또 씨름 방송도 하고 또 버거형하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아이디 이진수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예. 간장게장 홍보를 위해 벗고 나선 모습을 보고 팬이 됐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직접 양념게장이 되신 모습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그때 제가 피는 안 나고 해서, 예, 그냥 부었던 거지 눈이 잘 안 보였던 거지.
좀 보신 것 같은데.
사람 다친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뭐라고 하면은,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아이디 조커님께서 간장게장은 역시 김수미. 굳이 이런 댓글을 달 필요는 없는 거 아니에요? 굳이, 예. 저도 뭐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알겠습니다. 아유, 더 얘기하면 또 제가. 자, 럭키보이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현만이 형 프랑켄슈타인 닮았어 용가리 치킨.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디 보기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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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게 있는데요. 키읔 키읔 키읔. 이게 다른 거 없이 그냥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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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예, 아, 자, 그리고 아이디 이재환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게장집 근처에서 일하는데 한 번도 안 사 먹음. 안 드실 수 있긴 한데 한 번도 못 사 먹음도 아니고 안 사 먹음이라고. 네. 예. 나중에 기회 되면 오십시오. 예. 썽단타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한 번이 지는 게 어렵지 두 번부터는 쉽다. <laughs> 자, 그리고 <laughs> 그리고 아이디 뽀대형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현만아, 상대가 석고를 넣으면 넌 형이 꽃게를 넣고 싸우라고 했잖아. 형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좀. 게장은 뽀대형 채널에서 홍보해줄게, 걱정 말아요. <laughs> 석고를 넣을 수도 없고 사실 꽃게를 넣을 수도 없고요. 예. 근데 유튜브 하셨었나요? 이거 아, 하고 계시죠.
지금 하고 있습니다. 1170명 있습니다.
1170명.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자, 네.
무사히 마치셨어요.
다행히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악플이라고 하셨는데 뭐 진짜 악플도 있었지만은 뭐 악플조차도 너무 재밌었고 많이 웃다가 갑니다. 예, 이 자체가 또 너무 힐링이 된 것 같고요.
명현만 선수, 혹시 웃긴 악플로서 좀 승화시켜서 하니까 기분은 어떤가요?
예. 별거 아닌 것 같은 거에 툭 하면 이제 뭐 좀 하루가 좀 속상하죠, 사실. 근데 이런 악플 이렇게 버거형님 TV 이렇게 악플 요 정도는 화가 확 탁 났다가 좀 이렇게 다시 웃기고 약간 이런 거를 좀 반복하면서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 또 재밌습니다. 예.
질문 하나 있는데요.
예.
기분 나쁜 거 있었습니까? 악플 중에 기억나는 거.
한 번 지면 두 번은 지는 거 쉽다. 뭐 이런, 예. 뭐 아까 초반에 또 뭐 존만이 어떤 게 낫냐. 예. 뭐 그런 오랜만에 듣는 어릴 때 학창 시절에 네, 존만이 뭐 이런 말씀. 예. 아빠 존만이가 뭐야 이러면 또 할 말이 없어요. 또. 예. 뭐 난감하지만 재밌는 댓글이었습니다. 예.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대한민국 가장 멋진 파이터, 가장 멋진 아빠 명현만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야, 존만아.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존만아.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